싸워야 될 것 같은데? 궁이 없다 나 방금.
I don't recognize what's in my face. I know I used to love you, but I can't pretend. All we do is scream and fight.
나이스.
Cool through the days, selfish lover at night. Am I a stranger to you too? Don't love me like you promised to. So why am I so sad to leave you? Why am I doing everything I can to justify your arrogance, your cruelty, and your neglect? I can't pretend, 'cause I know there's no saving us now.
나이스. 나이스 강화이고.
나이스.
This point I'm just burnt out from pleasing you.
나이.
I hate that, I hate that, I hate that, I hate you.
억까당하기 싫어.
So cold to the touch, I fake it. You're not enough, so selfish.
앞에 사람.
Can't keep up. I hate that, I hate that, I hate that, I hate you.
할만하다. 어 맞아. 웃는 것만 봐줘도 우리가 이긴다. 잠깐만. 컷. 확해네. 포킹. 짜치네.
야, 태진 체력 좀 말리긴 했는데.
쉬기 전에 안다이 해야 될 것 같아. 대진 잘랐고.
잡았어.
음. 아이. 뭐다? 뛰어긴 뛰었고, 자르긴 잘랐고.
한 마리 보냈다, 한 마리 보냈다. 데려가긴 했다, 데려가긴 했다.
아, 안되겠다.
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.
왔다. 왔다.
아이고, 타이밍도 안 좋아. 야, 성우 다른 팀도 온다, 다른 팀도 온다, 다른 팀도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다른 팀도.
잡았는데?
여기 한 팀 더 온다. 자연스럽게.
어. 에반데? 버려?
음.
마온 카메라를 안 먹어도
어이구.
아프다.
잘라야 된다.
잘랐어, 잘랐어.
나이스. 일단 확실 치고.
이렇게 치고. 할만해. 적팀 딜러 없어. 할만해. 천천히 해봐. 힐러 내가 자를게. 아이, 갈렸을 때 지금.
나이스. 어이구, 잡을 수 있겠다. 오, 씨.
오케이.
나눠줘라.
여기 갈치 준비. 온! 나쁘지 않긴 한데. 딜라인 보면서. 어우, 죽을 뻔했다. 아니, 죽겠네, 잘못하면. 일단 버틸 만큼 난 버텼어.
컷.
어. 저거 따위 당하면 안 되는데. 오케이.
이젠 괜찮?
제가 라스트. 그냥 나 살리고 천천히 해라. 갈 필요가 없다.
아, 잡았다.
어, 나이스.
아유. 루크 뻘궁. 아, 개놀래네, 진짜.
음. 아니, 난 닌,
나 심장이 존나게 바운스 바운스 했다.
이제 마커스랑 쟤랑 이 대일하고 니랑 피오라랑 이 대일 했잖아. 근데 피오라 피가 생각보다 안 빠졌길래 아, 이거 큰일 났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죽을까봐.